아, 오늘은 지금 날이 포근해갖고 많은 사람들이 막 전화가 와. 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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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야 되냐요? 얼음 있어요? 살아있어요? 죽었어요? 막 이래. 막 경산 영천 쪽은 막 다 놓고 내려왔는데요. 웬거 군위는 계속 얼어붙어. 아침 기온이 막 영하 칠 도 팔 도. 그리고 낮에 좀 녹다가 얼어붙어 계속 계속. 그래서 군위, 의성, 청송, 안계, 안동, 문경, 영주 막 그쪽으로 뻗어갖고 지금 활동을 하고 있어요. 우리 빙시님들이 전부 다. 네, 그렇기 때문에 대물나라에 오면 정보가 많아요. 군위, 군위 쪽에 얼음이 빙질이 약해하면 청송도 갔다가 안동도 갔다가 의성도 갔다가 문경 예천도 갔다가 뭐 갈 데 너무 많다. 막 저기 어디야 제천방향 많아. 그래서 얼음이 지금 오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막 수두룩해요. 걱정 말고 오시면 됩니다. 단 중요한 거는 어, 가까운 거리가 아니다. 기본 한 시간은 간다. 대물나라에 도착을 했어. 한 시간을 간다. 어느 방향이나 대물나라를 거쳐갈 수 있는 방향이다. 그래야 저도 영업이 되지. 반대 방향 영업해봤자 무슨 의미가 있어요. 반대 방향에 뭐 얼음 온 데도 없지만. 꾀이씨 영업을 합니다. 대물나라에 도착을 하면 대물나라를 거쳐갈 수 있는 포인트. 그래야 우리 집 올 거 아니에요. 신규 포인트의 정보를 받으려면 무조건 오세요. 전화나 톡으로 물어보지 마시고 오셔요, 오셔요, 오셔요. 그러면 아무것도 구매 안 해도 돼요. 처음 오신 분은 아니고 재방문하는 분은 그냥 정보만 받아서 갑니다. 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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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어. 이월 육일 금요일.